더 이상 할 것도 없는데 마지막으로 써보고 팀 갈할게요 그냥. 음, 마지막으로 내가 썼던 애들 약간 조금 소개해주면서. 아, 아니다, 소개는 마지막에 할게. 어? 행배 각인가? 아니다, 크루이프 각이다. 아! 어? 오! 아 근데 진짜 베이르만이 크로스가 미쳤다니까? 가자 두테르테. 이거 그 각인데? 이 각인데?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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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아랑아? 아. 와, 야, 패스 봐. 야, 이 각이냐? 오, 행배야! 아니, 왜 발리를 넣어주냐, 갑자기? 크루이프! 골인데, 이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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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씨. 오. 텐백 메타만 아니면 진짜 훨씬 더 좋은 선수인데. 어! 와!
골이다. 행베이! 경합으로 절대 안 집니다. 아하이 참. 오. 야, 아, 진짜 좀 이상한데? 나도. 솔직히 내 거는 모르겠어. 근데 상대 제트디는 진짜 이거는, 이건 진짜 특검 가야 된다 이건. 오케이. 빠르다니까 행배. 얘는 스프린트가 된다니까? No! 와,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은데. 오버롤 더 높게 출시한다? 그럼 다시 할게.
I first saw you, my world stopped spinning. Now my world revolves around you. Did your heart stop when you first saw me?
이 각을 보라는 거거든. 어, 왜 방금 뭐야? 어, 방금 순보 썼는데? 뭐야 이거? 아니 메시는 진짜 보법이 다르네. 어? 스거링.
일단 행배는 크로스 유저면 한 번쯤은 진짜 사용해볼 만합니다. 이건 발리슛이 집중훈련 찍어도 백이십밖에 안 나와가지고 날리는 장면이 종종 나오기는 하는데, 그래도 이 가격 대비 크랙이 가능해 얘는. 그러니까 얘 자체가 크랙이야, 크랙. 자, 크루이프. 음, 헤딩 빼고는 다 좋습니다. 얘는 지금 얼마냐? 사천육백억. 가성비로 좀 좋은 선수? 일단 달리기 빠르고 크로스 좋고 슛만 안 하면 나는 진짜 괜찮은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얘는 그냥 어, 엄청 좋은 것 같은데? 가격이 이조 이천억? 가격값 하는 것 같은데? 그 다음 급여도 엄청 싸가지고 그냥 믿고 박아도 될 정도? 진짜 든든한 국밥 같은 선수? 자, 그 다음 조이 베이르만. 패스가 진짜 좋아요. 패스가. 중거리 슛은 어떻게 어떻게 케미까지 해갖고 백사십 나오는데 솔직히 이 정도인지는 모르겠음. 아따는 오히려 두아르테가 훨씬 더 좋은 느낌? 제트디나 이런 게. 얘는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존나 좋아요. 그냥 약간 프리미엄 국밥. 얘는 약간 좀 가성비로 쓸만한 선수인 것 같아요. 이천억인데 가격 생각하면 얘도 그냥 국밥. 금카 케미 챙기기도 쉽고. 어, 얘는 좀 별로인 것 같은데? 그냥 뭐 쓸데 없어가지고 썼는데 저는 그렇게 좋게 쓰진 않았습니다, 얘를. 빌럼스 얘는 오백억밖에 안 하는데 얘는 진짜 한번 먹어보세요. 얘는 진짜 가격 대비 만족도 최상. 그 다음 얘는 뭐 설명할 거 없죠? 네덜란드는 여기까지.